전체 겨루기 준비! 발차기입니다. 발차기 심사를 먼저 보겠습니다. 발차기 앞번 올리기, 높이 올리기, 앞번 올리기. 하나! 발 높이 올려야 됩니다. 둘! 오, 이제 앞차기, 무릎을 접어서 찹니다. 앞차기 하나! 한 번 더. 둘! 자, 이번에는 돌려차기, 허리 돌려서 멋지게 차봅니다. 하나! 오, 주제는 잘 모르는데도 허리 돌리네. 너무 잘하고 있어. 둘! 자, 기합을 크게 하면 발 바꿔! 오, 한 번 더 발 바꿔! 한 번 더 발 바꿔! 와, 오, 기합 좋아. 앞차기, 앞번 돌리기. 하나! 좀 더, 둘! 앞차기, 무릎 접어서 앞차기, 앞차기 하겠습니다. 앞차기. 현정이 발 바뀌었어요. 앞차기 하나! 앞차기는 앞으로 차는 거예요. 둘! 자, 이제 돌려차기, 허리 돌려서 돌려차기 하나! 차세요. 그렇지, 기합 줘야지. 근데 현정이 주먹, 주먹, 주먹. 둘! 자, 앞번 돌리기. 자, 앞번 돌리기 마지막 한 번만 해볼게요. 앞번 돌리기 하나, 쭉! 그렇지, 이만큼. 둘, 올려! 와, 이만큼 올랐어. 더 올려보자, 올려, 하나! 우와, 이거 봐봐. 우와, 잘해. 바로 셋! 네, 이까지가 이제 기본 발차기. 스텝 뛰어! 제자리 스텝 차기. 자, 돌려차기 허리 돌려서 하나! 좋아, 한 번에 잘 차네. 좋아, 한 번에 잘 차니까 돌려차고 얼굴까지 둘! 한 번 더! 하나! 아, 자리자리까지 가고 한 번 더! 둘! 오, 좋아. 이번에는 돌려차고 얼굴, 얼굴, 빡! 얼굴 찍기. 하나! 돌려차고 얼굴! 자, 주먹 꽉 쥐어야 돼. 그 대신 주먹을 꽉 쥔다고. 새끼 오래 걸자. 둘! 오, 한 번 더. 둘! 오, 점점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자, 발 바꿔! 발 바꿨습니까? 주먹 꽉 쥐어야 돼. 손가락 나면 다쳐요. 자, 뛰어야지. 계속 뛰어야지. 자, 둘! 앞차고. 어, 한 번 더. 둘! 아! 아! 좋아. 자, 이번엔 돌려차고 얼굴 돌려차기 하나! 돌려차고 돌려차기. 허리 돌려, 허리. 주먹 치고, 주먹 치고. 둘! 오, 태근 좋은데 자기 자리 어디야? 자기 자리. 자, 뛰어야지, 뛰어야지. 마지막이야, 마지막. 이게 마지막이야. 돌려차고 얼굴을 꽉 공격하는 거야. 합니다. 하나! 하나, 얼굴! 오! 와, 완전 잘했어. 완전. 한 번 더. 둘!
와, 바로. 하나 마스크 안 벗으면 안 될까요? 벗을까요? 네, 힘들죠. 이제 힘들 거야. 결이 바뀌면 힘들어. 자, 맨 앞에 줄 오세요. 뒤로 돌아. 자, 두 번째 줄 여기 오세요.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도 오세요, 연수아. 자, 우리 세 번씩 차는 거지 했죠? 예! 세 번 차고 다음 한 번 더 가고 더 가고. 두 번째, 세 번째 줄은 기다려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자, 준비 준비! 두 번째, 세 번째 기다리면서 스텝 뛰고 맨 앞에 연결해서 세 번 차기입니다. 이동 앞으로 뛰어, 돌려 앞차고 앞차고 찍기 연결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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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계속 뛰어. 한 번 더, 둘, 아, 아, 뛰어! 오, 좋아. 마지막, 마지막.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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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다리고 있어. 다음 두 번째 준비. 뛰어, 두 번째 뛰어, 두 번째 뛰어. 아니, 아니, 너희는 가만히 있고. 두 번째 그렇지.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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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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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둘, 아, 아, 또 마지막 한 번 더. 시작! 오, 현동이는 가만히 있도 안 되는데 너무 씩씩하게 하네. 자, 마지막 뛰어. 시작! 아, 아, 예, 뛰어. 주먹 주먹. 뛰어, 뛰어, 비켜서 시작! 아, 아, 한 번 더. 시작! 아, 아. 오, 형아 잘 뻔했어. 폼이 좋아야 돼. 폼이 좋아야 돼. 같이 와, 와, 와 할 수 있는 거야. 자, 갑니다. 하나, 돌려차기, 돌려차기, 얼굴. 주먹 주먹. 돌려차기 차는 거야. 시작. 아, 아, 아. 한 번 더. 시작. 아, 아, 아니야. 자, 두 번째 줄 준비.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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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주먹. 주먹 꽉 쳐. 시작. 아, 아. 자, 태권이 기합 소리 나온다. 시작. 아, 아, 좋아. 자, 마지막. 뛰어, 뛰어, 뛰어. 시작. 아, 아, 기합 손 대지 말고 시작. 허리, 허리. 그렇지. 오, 좋아. 한 번 더 마지막 시작. 아, 아, 아.